자, 대명사에서 뭐가 히든이야? 미지칭, 부정칭이 히든이야. 쌤한테 배웠어, 저번 시간에. 한 번만 더 얘기할게. 자, 누구라는 말이 있어. 자, 쌤 봐봐. 누구? 미지칭이야, 부정칭이야? 구분 못해. 누구라는 말은 미지칭이 될 수도 있고 부정칭이 될 수도 있어요. 자, 쌤 보세요. 띵동, 띵동, 누구세요? 알아, 몰라? 모르지. 무슨 칭? 미지칭. 뭐라고? 미지칭. 누구세요? 이제 무슨 말인지 이해가? 모르니까 무슨 칭? 미지칭. 자, 근데 선생님이 와가지고 야, 누구든지 한 명 와봐. 그럼 요 중에 아무나 한 명 오란 얘기지? 그럼 누군지는 알아, 몰라? 뭐, 아까 이 중에 한 명이니까 누군지는 아는 거. 요 중에 하나니까, 그지? 그러니까 미지칭이 아니라 무슨 칭? 부정칭. 그렇지. 누구라는 말은 선생님 봐봐, 쌤 봐봐. 누구라는 말은 똑같이 나올 수 있어, 문맥에서. 이해돼? 누구세요? 누구든지 오세요. 맞니 얘들아? 다 똑같이 누구가 될 수 있는데 문맥에 따라서 누구가 부정칭이 되기도 하고 누구가 무슨 칭이 되기도 돼? 미지칭이 되기도 한단 말이야. 선생님 말 알아듣겠어? 여기까지 됐어? 자, 그러면 여기서 더 쉽게 하는 걸 알려줄게. 시험장에 들어갔잖아? 쉽게 하는 법을 알려준다는 얘기는 옆에다가 좀 써놓으라는 얘기겠지, 선생님 얘기가? <laughs> 그냥 이런 거 싫어. 이렇게 쉽게 하는 거 싫지니네. 선생님, 저한테는 요령 그런 거 가르쳐주지 마십시오. 정석만, 올바른 방법만 정확하게 알려주세요. <laughs> 그럼 안 알려줄게, 내가. 자, 그런데 미지칭, 부정칭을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써먹는 방법. 자, 쌤 보세요. 누구라는 말이 나왔잖아. 근데 이게 미지칭인지 부정칭 구분하래. 또 다른 말이 나왔어. 어? 근데 이게 미지칭, 부정칭 구분하래. 그 아무나라는 걸 집어넣어. 아무. 아무라는 말을 선생님 봐야지. 아무라는 말을 집어넣어서 되잖아. 되면 무슨 칭이야? 부정칭이 되는 거고, 안 되면 미지칭이 되는 거야. 자, 봐봐. 띵동. 아무세요. <laughs> 병신 같죠? 자, 무슨 칭이야? 미지칭이야. 이해돼? 야, 누구나, 누구든 한 명만 와봐. 아무나 한 명 좀 와봐. 되지? 그러니까 이게 무슨 칭이야? 그렇지.